노조는 뭐냐? 정치권 진입하는 사다리.
예.
두 번째, 뭐 금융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공기업이라든가 이런 데는 뭔지 알아요? 승진하는 사다리가 노조 간부예요.
네.
여러분, 이래서야 되겠어요? 제가 노조할 때는 저 타임오프 안 해줘가지고 체크오프 안 해줘가지고요.
네.
어떻게 했겠어요?
직접 받으러 다니신.
직접 걷어야 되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전임자도 안 해줘가지고 일 끝나고 6시 이후에 활동했어요.
예. 네. 네. 아, 정말 그 노동을 위해서 희생을 하신 거잖아요, 그때는.
그럼요.
네.
84년도에.
예.
아니 저 그렇게 노조 위원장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구사단한테 뒤지게 맞아서 병원에도 입원했어요.
네.
감옥도 갔어요.
네.
아니 노조 간부가 이런 좀 꼬라지 이런 게 좀 있어야지.
네.
예를 들어서 이래야 희생 헌신 나오지. 노조 간부가 승진이나 정치권 진입에 사다리가 된다? 노동운동가 여러분 반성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체크오프 제도 뭐냐?
네.
조합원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원한테 직접적으로 회비를 조합비를 거둘 때는 어떻게 해요?
네.
조합원의 눈치를 봐야 되죠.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조합원의 이익과 관계되는 일을 조합 그 노동조합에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뭐냐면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죠.
그쵸.
근데 이걸 안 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뭐 대북사업 같은 거 하고 무슨 뭐 한미동맹 해체 얘기하고 뭐 국방예산 삭감 얘기하고 막 이렇게 얘기해도 아무런 그 뭐지 노동조합 상층부가 충격을 안 받는 이유는 체크오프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이상한 얘기들을 자꾸 하는 거죠. 네. 네.
왜냐?
네.
조합비를 자기가 직접 거들려면 조합원의 요구 조건, 조합원의 눈치를 봐야죠.
네.
이것은 체크오프제는 노동조합을 자주성을 훼손시키고 노동조합원을 무시하고 노동조합이 부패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봐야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오래된 제도, 이 체크오프 제도는 노동조합법상이 없습니다.
네.
만약 단체협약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단체협약 효력이 2년이에요.
네.
안 들어주면 그만이에요.
그 다음 단체 협약할 때 빼면 되잖아요.
끝. 그러면 이거 가지고 파업할 게 뭐일 거예요?
네.
이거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두 번째, 타임오프는 뭐냐?
네.
내 판단에는 타임오프 제도도 97년도에 복수노조를 인정하면서 민주노총을 합법화시키는 조건으로 전임자 임금 지급 금지 조항을 노사정에 다 합의했어요.
네. 네. 없어졌잖아요.
없어졌는데 이게 2008년도에 슬며시 부활했어.
예.
이걸 뭐냐?
아무도 모르게.
그래서 제가 좀비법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가지고 이것은 뭐냐면 노동조합 전임자들이 반성해야 돼요.
네. 네. 네.
이것은 ILO 규정의 원칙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임오프 제도를 그러면 어떻게 악용하느냐?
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에 한국노총 가서 타임오프 막 이제 압박을 해 들어줄게 그랬는데 아마 그때는 상황을 잘 몰랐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운영되냐?
네.
타임오프 제도는 근로시간 면제 제도인데 한 명을 타임오프 8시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현장 가면은.
그럼 어떻게 하죠?
예를 들어서 4명한테 줘서 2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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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간 면제를 시켜놓고 2시간을 지키겠어요?
네. 안 지켜, 뭐.
공기업이라도 이런 데 노사가 다 한 몸뚱인데
아, 네.
그거 안 지킵니다. 그게 뭘 해야 돼요? 근태 관리를 철저히 해야죠. 왜냐하면 2시간 근로시간 면제해놓고 4시간이 돼도 안 오고 밖에서 회의 있다고 안 오고 집회 있다고 안 오가지고.
그 감시하는 사람도 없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아니 특히 공기업이라든가 대기업 같은 데는 노조가 노조의 우호적인 간부는 승진시켜준다고 유혹하고 막 이렇게 지네끼리 짝짝꿍인데 이거 하겠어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이런 타임오프 제도 원래 이 노동조합 힘이 없을 때 힘을 보태주기 위해서 만들어서 복수노조 해주면 힘이 강화돼서 이것은 노동조합의 자주성을 훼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없애자고 합의해놓고 다시 살린 것.
네. 네. 훼손하는 일이죠. 예. 네.
노동조합이 스스로 자기 자주성을 저해하고 자기 도덕성에 치명타를 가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체크오프제, 타임오프제 이런 경우에는 없어지는 게 노동조합의 자주성, 노동조합의 투명화, 노동조합의 미래, 그다음에 조합원에 의한 조합원을 위한 조합원의 노동조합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크오프제가 돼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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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조합은 무서운 줄을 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노조가 있는 이유가 뭔가요? 이 노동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있는 건데 그 노조원의 이야기를 듣지도 않는 노조가 있어봤자 예, 무슨 소용입니까?
그럼요. 들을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일일이 가서 인사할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일괄공제해 주니까.
네. 네.
이거 말이 안 되고 이것은 회사의 지배 개입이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하태경 의원실하고 얘기했어요.
네. 예.
법안을 어떻게 만들느냐.
네.
앞으로 공기업 같은 데서는 체크오프제 해주면은 그 노동조합법 제81조 부당노동행위 조항으로 사용자를 처벌하는 법안을 만들어 주세요.
네. 네.
부당노동행위예요. 왜냐?
그쵸.
지배개입. 노조가 새로 조합원을 가입하면은 이 조합원 명부를 어디다 통보해야 돼요? 회사 총무과에 통보를 해줘야 돼요. 뭐 때문에?
체크.
일괄공제 체크오프를 해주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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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노동조합의 자주성을 침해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자기 조합원의 명부를 회사에 갖다 그대로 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되지 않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정부지원금.
정부지원금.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정부지원금은 전체 조합비에 비해서 작아요.
네. 네.
얼마 되지도 않은데 이것도 그냥 돈을 준 기관, 지자체면 지자체, 정부면 정부, 뭐 이런 데서 그냥 규정대로 처리를 하면 되는데 이제까지 게을리한 거예요.
네. 네. 네.
요번에 국방부도 게을리하니까 5대가 휘졌잖아요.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까지.
훈련도 안 하니까 미사일 쏘면 가다가 어멍간데 가불고 막 중간에 폭파해 불고 그러잖아요.
네.
그 뭐예요?
아니,
훈련 부족이에요. 실전 연습을 하지 않은 군대는 당나라 군대예요.
정말 아찔했던 일이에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무슨 뭐 폭탄이라든지 이런 거라도 투하했을 경우에는 정말 국민의 생명의 위험을 줄 수도 있는 일이었잖아요.
그러면은 거그만 이렇게 게을리 했겠어요?
그건 아니었겠죠.
우리 그 노동 어떤 관계 당국도 이걸 게을리 한 거예요.
네. 예. 아, 이 모두 일을 직무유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돈을 줬으면 그거에 대해서 국민의 세금이다 그러고 철저히 감시 감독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 거예요.
모두가. 네. 네.
서로 그래서 이것은 게을리해서 그래요. 그냥 있는 제도와 시스템만으로도 충분히 투명하게 할 수가 있는데 안 했어요.
네. 네. 다시 한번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우리 새마을 운동 했듯이, 예, 반성하고, 예, 정신을 차려서.
반성해야죠. 성과급 같은 건 어떻게 됐겠어요?
네.
과거에 성과급은 이제 전교조 같은 데는 이제 전교조 조합원이 사립보다는 공립이 많아요.
네.
사립은 학교 세운 사람이 막 감시하거든요.
네.
그게 그 보대껴서 못 살아요.
네.
그게 공립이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망고 강산이지요.
네. 오히려, 아,
공립이 좋아요. <laughs> 나라 재산이 좋거든요. 빼먹기도 좋고.
네.
그래서 이런 데가 <laughs> 그 사실이에요.
참. 네. 씁쓸합니다. <laughs> 네. 아유, 네.
조합원이 더 많은데 뭐냐면 성과급제도라 그래서 성과급제가 뭐냐면은 봉급 외에 특별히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 올바른 성과를 올렸을 때 그 보상하는 제도예요.
네. 네.
근데 그것을 이렇게 그러면 차등 지급을 할 수 있는데 전교조 어떻게 해요?
그쵸.
차등 지급을 해주면 이걸 조합원은 다시 다 걷어.
성과에 따라서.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 나눠줘. 그러면 이거
그, 그 민주 사회인가?
아니 국고 낭비 아니 그러면 그런 제도를 왜 운영합니까?
네. 네.
국민의 세금으로 기재부가 가오 잡으려고 운영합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 열심히 일한 만큼 자기가 많이 받았는데 그거를 왜 그 전교조에서 걷어가서 이거를 동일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과급제도 다시 한번 점검해자.
<laughs> 네.
이게 사실상 돈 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성과급제도 같은 건 어떻게 해요?
네.
올 여름에 정치 파업한 지하철 공사라든가 뭐 파업하려고 난리를 폈던 철도 이런 데는 만약에 성과가 있다면은 이런 걸 경영평가에 반영해서 최하위로 줘야죠.
예. 네. 그쵸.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성과급 제도라는 국민적 선의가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이것이 잘못 운영됐을 때는 이거 어떻게 해요?
네. 네.
또 화물을 운임제차 안전운임처럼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이게 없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성과급 제도를 원래대로 공공기관이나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이걸 쓰여져야 되는데 노조가 중간에 나서서 이것을 야 그럼 되냐, 누구는 무 먹고 누구는 인삼 먹냐, 똑같이 나눠 갖자 이렇게 한다면은 아니 국민 여러분, 성과급제 이름 바꿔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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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야죠.
그게 왜 성과급제입니까? 이렇게 운영되는 세금이 이렇게 운영되면 되겠어요?
안 되죠. 저희가 막아야죠.
근데 우리 국민들은 이런 걸 몰라요. 타임오프제, 뭐 체크오프제, 정부지원금, 성과급제 이거를 아무도 몰라요.
네. 네. 정말 이게 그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부분 노동자인데 이런 노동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고 사실은 알기도 어려워요.
네네.